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음모의 파도 소원 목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기 위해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참고하고 있는 사이트는 애널리티카인데, 이전에 제가 티어 리스트를 만드는 티어 메이커에서 제가 스스로 만들어 보려고 좀 작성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내용을 보니까 좀 빠진 영웅들이 추가가 안 된 게 많아요. 최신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부분들이 많아서 티어 리스트에다 어떻게 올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최신화 될 때까지 다른 좀 예쁘게 표현해 드릴 수 있는 자료가 몇 개 없을까 하고 찾다 보니까 여기 애널리티카에서 wishlist 소원 목록이 정리된 게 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내용과 비슷하고 조금 수정할 부분들이 좀 있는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주관을 담은 소원 목록이기 때문에 깔끔한 화면으로 정리해드리기 위해서 이 애널리티카의 소원 목록을 리뷰해보는 시간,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생각에 따르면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한 장만 있어도 좋은 캐릭터와 그 다음에 소원 목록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이 애널리티카의 사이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로안과 브루투스, 그리고 루보미르, 칼라를 최소한 한 장은 갖고 있어야 한다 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가끔 이제 저도 게임 처음 시작할 때 정보가 없었다 보니까 얻었던 정보에 의하면 뭐 명함을 얻고 다음으로 넘어가라 뭐 이런 이야기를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가 명함만으로 충분하다가 아니라 명함이라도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스테이지를 쭉 밀고 뭐 두 시즌, 프리시즌과 음모의 파도 시즌 쭉 진행하면서 느낀 거는, 걔네들이 정말 한 장만으로도 제 역할을 하는 애도 있지만 한 장만으로는 부족한 친구가 있고 공항화를 해야 되는 친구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첫 번째 있는 로안, 브루투스, 루보미르, 칼라. 한 장 있는 게 없는 것보다 당연히 좋죠. 그런데 여기에서 루보미르랑 칼라 오른쪽에 있는 두 명은 루보미르는 피브이피에서, 칼라는 피브이에서 그 능력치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고강화를 하면 할수록 좋아요. 제일 왼쪽에 있는 로안 같은 경우에는 한 장만으로도 어느 정도 플레이가 되지만 나중에 스테이지를 밀 때 궁극기를 빨리 사용해 준다던가 아니면 피브이피에서도 궁극기를 빨리 사용해 주면서 에이치피를 한 번에 대량으로 채울 수 있는 역할들을 한다면 고강화를 해줘야 합니다. 가운데 있는 블루투스만이 불사, 그러니까 죽을 때가 됐을 때 안 죽고 버텨주는 용도가 있기 때문에 한 장만으로 용, 영, 어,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지, 나머지 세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강화가 되면 될수록 좋고 각 용도는 아까 말씀드린 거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추가를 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래 보면은 이 우선순위가 나와 있는데 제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생각과 거의 비슷합니다. 일단 레오프론부터 진영별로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 레오프론 같은 경우에는 베라와 테미히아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베라는 기본적으로 월드보스를 칠 때 아군이 에이치피가 많이 달지 않아서 안전한 경우에 상대 월드보스가 오십 퍼센트 이하의 피가 됐을 때 추가적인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외눈박이 늑대인가? 그 월드보스 같은 경우가 그러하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예를 들어 이십 강의 에디보다 십 강짜리 베라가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져 있는 월드보스를 공격할 때 훨씬 더 좋았어요. 하지만 그 다음에 알파베어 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알파베어 때는 아군들이 생존하는 게 일단 우선이고 급급했기 때문에 안정적이지 않은 상태에서 베라의 딜이 나올 수가 없죠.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알파베어 때는 베라가 별로 주목받지를 못했어요. 피브이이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피브이피에서로 보면 굉장히 좋은 캐릭이면 명확합니다. 레오프론에서 원탑 딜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고요. 그리고 가장 뒷줄에 있는 친구를 잡아내고 처치를 할 때마다 계속해서 타겟팅이 되지 않는 그런 암살과 피흡 효과도 있기 때문에 피브이피에서 훌륭하게 사용될 수 있는 캐릭터고, 레오프론에서 유일하게 고강화를 해도 괜찮은 캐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베라가 들어갈 수 있고, 테미히아 같은 경우에는 특정 피브이이라고 할 수 있죠. 어, 바닥에 장판이 깔리면은 데미지를 더 입거나, 그 다음 공격하는 그 영웅이 공격력이 떨어지거나 한 디버프가 생길 수 있는 네크로 드래곤에서 필수적인 캐릭터 중에 하나고, 나중에 이 캐릭터의 위치가 어떻게 될지는 뭐 신밧드나 이번 음모의 파도 시즌에 나오는 다른 레오프론에 관련된 영웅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여전히 좋은 캐릭터예요. 왜냐면 그 꿈의 세계 외에도 쓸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스테이지를 밀 때 여러분들 에이론 덱을 사용하실 거예요. 그 에이론 덱에서 부족한 딜을 탱킹을 하면서 추가적인 딜까지 넣어줄 수 있는 역할로 테미히아를 써서 잡는 경우들도 왕왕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커 카드로 좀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고요. 아직은 레오프론만으로 구성되어 있는 피브이피 덱 중에 강력한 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베라만 유일하게 떼서 쓰는 편이죠. 이번에 새로 나오게 될 소니아나 아니면 루카나 뭐 이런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tanky하고 어, 서포터적인 능-, 능력치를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앞라인을 구축하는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친구들에 관련된 영상을 제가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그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그 친구들이 나온다면은 테미야도 거기에 곁들여서 피브이피에서도 사용될 여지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도 사용될 수 있고 앞으로의 가능성을 볼 때도 바로 이 두 캐릭이 에스에스알 캐릭으로 소집, 어, 소원 목록에 들어가는 거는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두 명은 이제 메린과 콜린인데, 콜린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는 남자가 콜린이에요. 콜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 능력을 많이 잃어버렸다고도 볼 수 있지만 근접 딜러, 물리 딜러, 그 다음에 아군에게 보호막까지 해줄 수 있고 광역으로 때릴 수 있는 딜러 라는 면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브이에서는 이제 다 빠집니다. 콜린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피브이피에서 뭔가가 준비가 됐을 때 앞라인을 탄탄하게 해주는 역할이자 서포터 딜러로서 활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콜린과 콜린은 아직도 넣어주는 거고, 메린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딜러인 베라가 일정 조건 오십 퍼센트 이하의 에이치피가 됐을 때 능력치를 발휘하는 것에 반해 메린 같은 경우는 지속 데미지도 넣어줄 수 있고 계속해서 이동해서 딜을 넣어줄 수도 있어서 일단 네크로 드래곤에서는 그냥 일 픽으로 무조건 그냥 붙박이처럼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확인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역시 소원 목록에 들어가 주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이 다 꽉 차서 챔피언 플러스가 됐어요. 왼쪽에 있는 소원 목록들은 저는 웬만하면은 챔피언 플러스까지는 변경하지 않고 쓰는 거를 권합니다. 일단 챔피언 플러스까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챔피언 플러스가 된 이후에 필요한 친구들을 바꿔주는 걸 권하고, 여기서 슈프림 플러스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외국 이 애널리티카에서도 챔피언 플러스까지를 쓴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영웅들을 바꿔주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로안이 처음에 한 장을 갖고 있으라고 하지 않았냐. 그래서 한 장을 뽑고 뒤로 넘어가는 뭐 이런 방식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요렇게 굳이 안 하고 처음부터 얘를 뽑는 것보다는 아까 위에 적힌 대로 로안을 먼저 한 장 뽑고 그 다음 테미야로 넘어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로안, 테미야, 로안 요런 느낌으로 넘어가는 거죠. 두 번째는 트라이브로 넘어갈게요. 왜냐면 루시우스는 굳이 필요하진 않는데 넣을 게 없어갖고 넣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얘 말고 다른 친구들을 마음대로 바꿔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tribe로 넘어가면 스모키와 샤키르, 그 다음 에디, 카이 이렇게 네 개의 캐릭터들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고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계속해서 에스카라는 이름을 제 방송에서 많이 부릅니다. 그러니까 에디, 에디, 카이, 에디, 스모키, 카이 요 셋은 그냥 다 들어가요. 스테이지 밀 때도 들어가고 피브이피에도 들어가고 뭐 꿈의 세계도 들어가고 기본이 되는 덱이고 다 여러 곳에 들어가게 돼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게임사에서 에디 덱을 통해서, 왜냐면 에디 하나만 신화 플러스가 돼서 처형 스킬을 갖게 되면은 여러가지 플레이를 수동을 하든 자동을 하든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기본 덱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어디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들어가게 만들어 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와일더스 같은 경우는 이것저것을 다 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본 덱으로 처음에 에디 덱을 가는 게 맞다라는 이유도 근거로서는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셋을 넣고 그 다음 샤키르는 이번 음모의 파도에서 진영 버프를 통해 굉장히 많이 버프가 되기도 했고 원래 좋은 캐릭입니다. 게다가 어, 꿈의 세계에서도 이제 변형된 예티 같은 경우에 아군들을 얼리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는데, 그때 새로 나온 캐릭터인 이 칼라와 더 더불어서 둘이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어, 근접 버프도 잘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눈사람도 잘 지워주는 역할을 할 수 있어서 고점을 내는데 필요한 덱이에요. 그럼 피브이이에서도 쓰이고 피브이피에서도 쓰이는 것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 친구는 넣어줄만 하죠. 그래서 네 명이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 이 외에 이번에 새로 나왔던 크리스탈 비틀, 그러니까 거기서도 제가 얼마 전에 한 삼, 사일 전에 미리 예측을 해서 만든 영상이 있잖아요. 크리스탈 비틀 같은 경우에는 마법 딜러가 굉장히 중요할 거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덱들에서 다른 버퍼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트라이브 쪽을 사용할 거라 마법 딜러인 아르샤를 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소원 목록에 넣어서 좀 키우시는 걸 추천한다 했던 영상대로 그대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것도 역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크루거죠. 크루거 역시 제가 이번에 이번 시즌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번 시즌은 음모의 파도는 물리적인 딜러들이 어, 주목을 받거나 아니면 구성이 짜지는 그런 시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에 있는 크루거는 물리 방어를 깎는 그런 역할입니다. 그래서 크루거와 최근에 나왔던 픽업 캐릭터인 레미아를 합쳐서 물리 방어를 깎은 다음에 물리 데미지를 더 세게 넣어주는 레미아를 집어넣는 그런 조합들이 짝꿍으로 또 이루어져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아르샤를, 아르사를 넣는다든지 아니면은 반신 악마 중에서는 반신인 탈렌을 넣는다든지 하는 것들은 마법 딜러, 기존에 있는 것들이 사실상 거의 다 마법 딜러였거든요. 에이론 덱의 에이론도 마법 데미지를, 마법 방어력을 깎는 거고, 뭐 캐롤라이나가 들어가 있는 에이론 덱에 있는 그 딜 같은 것도 캐롤라이나가 마법 방어를 깎는 식이고, 에디가 공격을 하는 것도 메이가 공격을 하는 것도 마법 공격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물리 딜러 쪽으로도 조금 더, 조금 더 그 활용도를 높여주고 있고, 그 친구들이 합쳐졌을 때, 짝꿍을 이뤘을 때 조금 더 딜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개념 자체를 마법 딜러 쪽, 물리 딜러 쪽, 이런 쪽으로 계속 갖고 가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법 딜러와 물리 딜러 쪽에서 서포터적인 역할로 중간중간 들어갈 수 있는 저 두 캐릭이 그 다음으로 소원 목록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럼 세 번째 이제 와일더스인데, 와일더스는 굉장히 다양한 친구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다재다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메이 같은 경우에는 처음 오픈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이어온 원탑 딜러, 가장 짧은 기간에 딜을 넣을 수 있는 딜러의 위치를 갖고 있던 트라이브의 에디를 제치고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으로 이제 원탑 딜러로서는 최고의 능력치를 발휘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외에도 피브이이에서 그런 원탑 딜러 역할을 하는 것 외에 피브이피에서도 상대가 궁극기를 찼을 때 확정적으로 그 궁극기를 없애버리면서 딜까지 해줄 수 있는 친구라 뭐 그냥 만능입니다. 그래서 하, 가장 고강화를 한다고 하면은 일 순위로 그냥 고민 없이 메이를 올리시면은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전혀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엔 오른쪽에 있는 에이론인데, 에이론 덱, 에이론 덱 이름 너무 많이 들으셨죠?
두 번째 tribe에서 에디가 있다면 와일더스에서는 에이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무조건 뽑는 거예요. 스테이지에서도 쓰이지만 여러분들 이번 챔피언 아레나를 해보셨으면 느끼셨을 텐데, 챔피언 아레나에서 정말 희한하게 원래 피브이피가 덱이 하나가 있을 때는 메이에게 저격을 당하기 때문에 에이론 덱을 많이 쓰지 않거든요. 근데 챔피언 아레나는 덱을 세 개를 짜야 되고, 내가 에이론으로 가져가서 마법 데미지를 많이 입히고 적들을 뭉쳐놔서 딜을 할 수 있는 걸 선택할 수 있는 공격인 경우에 메이가 없는 것을 노리고 그 구멍을 파고들어서 굉장히 큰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진영 특성까지 그게 더해진다면 와일더스의 진영 특성까지 그게 포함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데미지로 아무리 좋은 덱이라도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제어기와 그 시-, 마법 공격으로 그냥 전멸을 시킬 수 있는 경우들을 왕왕 보실 거예요. 그래서 에이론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젠 피브이피에서도 좀 활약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충분히 됐으니까 에이론 넣어주는 건 역시 옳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오른쪽 둘은 아든과 울머스인데요. 울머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테이지에서 미는데 굉장히 좋은 탱커로서 활약을 할 수 있고, 그 다음 이젠 진영 버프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도 탱커적인 역할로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에이론, 아든, 울머스 요 딱 세 명이 완성이 되면서 바로 그 진영 특성이 완성이 되거든요. 진영 특성을 발휘시키면서 그 다음에 뭐 추가적인 마법 딜러로 캐롤라인을 넣는다든지, 아니면 딸피가 단 친구들을 정리해주는 용도로 스칼리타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어 뭐 힐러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로안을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에이론 포함해서 요 세 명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스테이지에서도 많이 쓰이고 피브이피에서도 요렇게 세 명이서 짝꿍으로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영 버프를 발현시키기에 가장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뽑은 후에는 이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뽑은 후에는 이제 바꿔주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는데, 어떻게 바꿔주느냐, 오른쪽에 있는 걸 보면은 이제 휴인과 다미안을 보실 수가 있어요. 원래 아레나가 하나 있을 때는 급속을 올려주고 자신 뒤로 도망가서 그 생존을 보장받을 수 있는 다미안이 굉장히 각광을 받았는데, 챔피언 아레나에 들어가면서부터는 조금 그게 시들해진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탱커와 힐러라는 위치는 대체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서포터랑 딜러랑 다르잖아요. 뭐 딜러형에 가까운 서포터일 수도 있고, 뭐 서포터 쪽에 가까운 딜러일 수도 있고, 서포터 쪽에 가까운 탱커일 수도 있고, 딜러 쪽에 가까운 탱커인 전사일 수도 있고, 요런 애매한 포지션이 아니라 힐러는 그냥 딱 힐을 할 수 있다라는 특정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 특별할 수 있는 이 두 명의 힐러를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둘 다 피브이피를 가져갔을 때 여러분들이 뭐, 아, 이거 오 강을 해줘야 되나요? 십 강을 해줘야 되나요? 이런 생각들을 또 하실 수 있어요. 여기 소원 목록을 말씀드려서 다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피브이피를 만약에 선택을 하신다, 여기 있는 캐릭터들로, 그러면은 당연히 십 강은 하셔야 됩니다. 전용 무기는 무기가 강력하게 때려서 무기가 아니라 이 게임에서는 전용 무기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신화 플러스에서 전용 무기를 낄 수 있다라는 그 사실 자체가 그 캐릭터의 특별한 능력치 두 가지를 강화시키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없는 걸 만들어내는 게 두 가지고요. 그게 올라가는 정도에 따라서 뭐 십오 강까지도 필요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십 강까지만 해도 괜찮은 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피브이피에 데려갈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그 순위적으로는 딜러가 가장 우선이고 힐러 쪽이 가장 나중이겠지만 여러분들이 십 강을 결국은 해야 된다는 것을 잠깐 중간에 첨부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휴인하고 다미안이 그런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힐러인데 십 강을 해야 되나? 이거는 십 강이라는 것 자체를 아, 무기는 때리는 거고 데미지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정관념을 갖고 있어서 그런데 이 게임에서는 무기가 올라감에 따라서 새로운 능력치가 생기는 것이고, 휴인 같은 경우에는 십 강일 때 환골탈태라는 그 능력치가 전체 기우제, 궁극기를 썼을 때 들어가는데 그게 전체 그 제어 효과도 풀어주기도 하고 사실상 모든 것을 막 리셋시켜주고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환골탈태야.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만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서 굉장히 좋은 능력치라 십 강을 해주는 게 당연하고요. 어, 다미안 같은 경우에는 십 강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급속이 좀 올라간다. 급속은 글로벌 쿨 타임이라고 할 수 있죠. 모든 속도들을 좀 더 빨리 돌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건데 그게 팀 버프입니다. 그리고 남보다 좀 더 빠르면은 우리가 유리한 거잖아요. 일이라도 높으면은 상대적인 경쟁에서 순위를 매길 때 우리가 우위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생각한다면 역시 높게 올리면 올릴수록 좋습니다. 그 옆에 있는 페르시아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샤키탈리스랑 굉장히 짝꿍을 잘 이루는 스타일인데 일정 시간 동안 그 버프를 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통해서 샤키탈리스가 그 도취라는 스탯을 굉장히 빠르게 쌓을 수 있는데 여기까지는 저도 아직 뽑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미안까지만 뽑아도 충분하다라는 걸로 이제 와일더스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하고요. 마지막 그레이브보인데요. 그레이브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탱커가 총 세 명입니다. 한 명은 반신 악마에 있는 플러스토, 두 번째는 토란이에요. 그럼 나머지 한 명은 누구냐? 뭐 여러분들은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울머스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왜냐면 이번에 음모의 파도에서 피브이이뿐만 아니라 피브이피에서도 굉장한 능력치를 발휘하고 있거든요, 울머스가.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어, 반신 중에 던힐이 있긴 하지만 던힐은 사실상 어, 탱커라고 나오긴 했는데 서포터에 가까운 탱커예요. util, 서포터는 util을 쓴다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서포터에 가까운 탱커인 거죠. 서포터 한 칠십에 뭐 탱커적인 능력치 한 삼십, 뭐 요런 느낌이라서 어, 던힐을 제외하고도 뭐 던힐을 넣고 뺐고 빼고 뭐 요런 논란을 제외하고도 가장 좋은 탱커라 일단 무조건 가져가셔야 되고요. 왜냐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두 번 부활을 하고 해서 탱커, 탱킹을 하고 뭐 궁극기에서 찼을 때는 받은 데미지의 배로 이 반달형으로 광역 공격을 죽더라도 하고 죽기 때문에 딜적인 면에서도 어, 추가적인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그런 탱커라 무조건입니다. 그 다음이 캐롤라이나가 되어 있는데, 이 캐롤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마법 딜러로서 아까 말씀드린 이 에이론 덱의 핵심이기도 해요. 이렇게 네 명이 같이 보통 짝을 이루어서 들어가고 그 사이에 한 명이 들어간다면 로안이 들어가서 또는 스모키가 들어가서 뭐 딜을 공격력을 올려주는 스모키의 그 영역으로 에이론이 수동 조종을 해가지고 적들을 몰아넣고 스모키의 딜까지를 추가적으로 넣어서 잡는다든지, 아니면 여기 안에 로안을 넣어서 로안이 궁극기를 빨리 쓰게 해가지고 계속해서 제어기를 걸어서 못 움직이게 한 다음에 정리를 한다든지 이런 방식을 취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써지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이론 덱은 그 피브이이에서 쓰는 것처럼 음모의 파도에서는 피브이피에서도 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도 고려했을 때 캐롤라이나가 역시 옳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 두 명이 좀 이제 문제인데, 여기는 니루를 넣었거든요. 근데 그레이브본의 탱커인 니루를 넣는 게 과연 맞는가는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어요. 저는 비페리안을 넣었거든요. 딜러가 아무래도 그래도 우선이 아닌가. 탱커는 반신 악마로 좀 채울 수가 있잖아요. 아까 말한 플루스토라는 친구를 결국에 카투투카 플루스토는 갖고 갈 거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다가 그레이브본의 그 탱커 한 명을 채우는 것보다는 딜러를 채워서 쓰고 그 악마 탱커 다른 곳에서 갖고 오던가 아니면 다른 진영에서 가져와서 쓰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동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캐롤라이나나 토란이 max가 찍힌 이후에는 역시 루보미르를 찍어주는 게 좋고요. 루보미르 같은 경우에는 위에 보시는 것처럼 한 장을 일단 갖고 시작하면 좋기 때문에 처음에 둘 중에 하나를 빼놓고 뭐 캐롤라이나를 빼고 루보미르를 하나 넣고 시작하셔도 좋고, 뭐 그런 방식으로 앞 위에 있는 한 장만 있어도 좋다라는 캐릭터들은 하나 넣고 시작하시는 거를 네, 추천드립니다. 뭐 이렇게 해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과도 거의 흡사한 부분이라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외에 여기 설명 안 된 친구들은 그냥 안 뽑으시면 돼요. <laughs> 굳이 안 설명드린 이유는 네, 여러분들은 하나하나 설명드릴 수 있지만 필요가 없어서라고 생각을 하시고, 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의견이나 아니면은 여기에 관련해서 얘는 그래도 얘 다음에 넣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로 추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구월 최신판 음모의 파도 버전으로 어, 소원 목록을 말씀드렸고, 요 부분 그대로 올라가면서 파라곤까지도 준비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오늘 영상 지금 마칠게요. 감사합니다.